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고급 주택입니다. 딱 보기에도 채광, 개방감, 모든 게 고급스러운 자재로 이루어져 있는 가족수에 따라서 가변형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요리 공간도 광폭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을 가지고 있고, 겨울인데 영하 사 도 정도 되거든요. 집안이 아주 따뜻합니다. 바닥과 벽면이 사각 광폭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더욱 고급스럽게 연출되어 있고요. 안녕하세요. 좋은 집 찾기입니다. 오늘은 양천구 신정동에 나와 있는데요. 신정동이지만 목동 인프라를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양천구청역에서 걸어서 오셔도 되고요. 목동역도 가깝기 때문에 교통이나 주변 인프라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고급 주택입니다. 딱 보기에도 채광, 개방감, 모든 게 고급스러운 자재로 이루어져 있는 투룸 그리고 쓰리룸, 가족수에 따라서 가변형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이 고급 주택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키높이 신발장 그리고 선반이 들어가 있는 신발장이 상부 하부 나눠져 있고요. 넉넉한 수납 공간입니다. 선반이 있기 때문에 액자, 화분 또는 차키 같은 거 보관하기도 아주 용이합니다. 그리고 터치형으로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잘 보이지 않죠? 완전히 열어놓으면 설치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모를 정도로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에 들어오시면 매립형으로 붙박이장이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실 바로 옆에 욕실이 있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네, 욕실도 굉장히 널찍하죠. 수납장, 젠다이 선반, 그리고 비데 일체형 좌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 공간은 레인형 샤워 수전 설치되어 있고 샤워 부스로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네, 주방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옵션이 풀 옵션인데요. 광파 오븐렌지, 냉장고, 그리고 이 구 인덕션, 그리고 삼 구 인덕션, 이렇게 양쪽으로 요리할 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다이닝룸에 이렇게 예쁜 조명 들어가 있고 지금 사 인용, 육 인용까지 식탁 설치가 가능합니다. 요리 공간도 광폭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을 가지고 있고 식기세척기, 싱크볼 가까이 위치하고 있고요. 지금 상부, 하부 넉넉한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는 아주 넓은 주방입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주방을 사이에 두고 거실 거쳐서 작은 방이 숨어 있는데요. 온도 조절기 각 방마다 설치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안에는 세탁실이 같이 있는데 워시타워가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거실과 주방은 대리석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방들은 헤링본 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는데 큰 창으로 햇빛이 비추고 있습니다. 지금 겨울인데 영하 사 도 정도 되거든요. 집안이 아주 따뜻합니다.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스타일러랑 붙박이장이 옵션입니다. 보시면 파우더룸 공간도 아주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네, 안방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만큼 크기가 널찍하고요. 일체형 좌변기 비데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 레인형 샤워 수전, 그리고 청소하기 용이하게 샤워 부스로 마무리되어 있는 안방 욕실입니다. 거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과 벽면이 사각 광폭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더욱 고급스럽게 연출되어 있고요. 주방과 함께 하는 싱크대 밑에는 와인셀러가 옵션, 그리고 책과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고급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는 환기청정기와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대형 팔십오 인치 티비, 스마트 월 패드도 기본 옵션입니다. 거실의 기역자 전체가 아주 두툼한 통유리 이중창으로 되어 있어서 난방과 채광에 아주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목동에서 거주하고 싶으시고 좋은 인프라에서 고급주택 살고 싶으시다면 감히 추천드리고 싶은 집입니다. 몇 채 안 남았으니까 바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좋은 집 찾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